쪽쪽 뭔가 빨고 있어요. 우리 연출한 거죠, 어떻게 보면 기자들하고.
그 당시에는 여자 기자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아,
우리는 자본이라는 또 괴물과 싸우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이제 자괴감이 들지.
음. 데스크들이 거의 술을 많이 먹었어요. 예전에는 술 많이 먹었는데 낮술, 저녁술 정말 많이 먹는데 술을 끊었다는 선배들 보면 어, 점심 먹고 나서 술을 안 먹었다고 얘기를 하는데 책상을 열고서 막 쪽쪽 뭔가 빨고 있어요.
네.
빨대 꽂아서 소주병에.
네.
근데 그 정도로 스트레스가 엄청 많은데, 근데 그때 어떤 선배들, 특히 데스크라고 말할 수 있는 부장급들의 기자들은 아마 인생의 전부를 걸지 않았을까, 그 직장에.
저 그리고 되게 인상적이었던 부분이 여자 기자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아, 그러네요.
영화에.
그 기자실에 여기자가
그러, 맞아요.
예, 한, 그러니까 여자 기자를 한 번도 못 봤어요, 영화에서.
없네.
어,
그래서 아무래도 진짜 여자들은, 그러니까 사회생활 하는 것 자체가 힘든 사회이기도 했지만 그 중에서도 기자는 정말 예,
거친 직업이죠.
거친 직업입니다.
못하, 못했을겠구나 뭐 이런 생각을 좀 많이
예, 맞아요.
어.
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좀 비정상적인 모습을 보이면 기레기라고 다 통, 도매금으로 욕먹고 뭐 이런 게 현실이 됐잖아요. 뭐 인정할 건 인정해야 할 것 같고요. 그 팔십칠 년과 지금 이제 이천십팔 년을 비교해 보면 우리는 자본이라는 또 괴물과 싸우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어. 그 자본 앞에 우리가 얼마나 당당할 수 있느냐. 정말 진실을 진실이라고 말할 수 있는 언론일 때, 그걸 주장하는 부장일 때 후배들이 멋진 부장이라고 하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자괴감이 들지.
음. 얼마 전에 문재인 대통령 신년 기자회견 했지 않습니까? 근데 자유롭게 기자들이 토론을 하고 회견을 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어, 그렇죠.
깜짝 놀랐습니다.
기자 여러분, 손 들어주십시오.
뉴스원의 조소영 기자라고 합니다.
그렇죠. 눈 맞춘 사람한테 질문권이 들어오면 이런 일이 참.
어, 그럼요. 제가 십이 년, 십삼 년 전에 청와대 출입 기자 할 때는 사전에 질문지를 다 내야 됐어요.
음,
기자, 신년 기자회견을 한다 그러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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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나서 순서를 정합니다. 그쪽에서 지정해 준 언론사들이 하는 거예요.
음,
순서가 다 정해져 있는데, 그러면 근데 처음 하는 것처럼 라이브인 것처럼 대변인이 그렇게 유도를 해요. 제가 일 번인 거 알잖아요.
음.
저만 들면 되는데 그게 아니고 다 우르르 들어요. 그냥 아무도 얘기 안 했는데 그냥 자동적으로 그냥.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어, 질문하실 분은 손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마이니치 신문의 요시무라 코이치 기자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연출한 거죠, 어떻게 보면 기자들하고. 근데 이번에 상당히 놀랐어요. 진일보한 그런 어떤, 어, 질의응답 기자회견이었다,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 많이 바뀌었구나, 이런 느낌도 좀 있었어요.
그 시대를 뭐 아시고 싶으신 분들, 유월 항쟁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별점은 네 개?
다시 태어난다면 그래도 당신들처럼 살 수 있을까? 뜨겁다. 그리고 고맙다.
내가 먼저 할 거야.
<laughs>
어, 박종철 열사, 이한열 열사, 그리고 이름 없이 어, 희생된 그분들 덕분에 오늘의 우리가 있는 것 같아서 정말 부끄럽습니다. 이 영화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별점 별 다섯 개? 다섯 개 드리고 싶습니다.